예, 존경하는 위원장님, 오늘 증인들은 5명 증인들은 모두 불출석 사유를 제출했습니다. 지난 회의 때 동행명령장을 발부한 21g 대표들은 불출석 사유서도 제출하지 않았다는 논리로 동행명령장을 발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불출석한 증인 강혜경, 김영선, 명태균, 김대남, 이명수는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꼭 집어서 명태균, 김영선 증인들의 거주지가 대부분 경남 지역이라 오늘 내에 동행하는 것으로 물리적으로 어려운 2명, 민주당 입맛에 맞는 2명만 동행명령장을 발부하겠다고 합니다. 과연 이것이 형평에 맞는 동행명령장입니까? 민주당은 이것이 이재명 대표의 꼭 하명인 것처럼 들리게 지금 발언을 하고 계십니다. 이명수 서울의 소리 기자는 취재를 이유로 불출석 사유를 제출했습니다. 왜 여기에 대해서는 한 말씀도 하지 않으십니까? 취재를 이유로 안 오는 분에 대해서는 왜 동행명령장 발부 안 하십니까? 강혜경 증인에 대해서는 본인이 왜 본인 입맛대로 행안위는 안 오고 법사위 운영이 오겠다고 합니까? 이분에 대해서도 하세요. 제가 윤건영 간사께 5명 다 하자고 했습니다. 근데 왜 야당 입맛에 맞게 2명은 하고 3명은 안 합니까? 민생국감, 정책국감을 위해 오늘 국정감사는 예정대로 진행하시고 종합감사 때 다시 증인으로 채택하는 것이 저는 타당할 것으로 생각합니다.